네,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도 잘 보내셨습니까? 몽골은 점점 이제 봄이 가까워지면서 생동감이 넘치는 그런 계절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예고해드린 대로요, 이제 몽골의 역사를 엿볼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오늘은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지난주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엘슨타스라이, 즉 미니 사막에서 80km 정도만 더 가면은 많은 분들이 이름 들으면 아실 거예요. 하르호린, 하라호름으로도 많이 알고 계시죠. 몽골 제국 13세기 몽골 제국의 수도였던 곳입니다. 그 당시에 이제 징기스칸이 이제 그 실크로드를 장악하기 위해서 서역 정벌을 하고 하는 과정에서 징기스칸은 이제 전쟁터에서 이제 사망을 하고요. 그 아들, 셋째 아들 어그데이 칸대에 이르러서 말 그대로 동서양을 통으로, 거의 통으로 장악하는 팍스 몽골리카를 이루거든요. 팍스 몽골리카 제국을, 거대한 제국을 이루는데, 그때 원래 사실은 몽골 사람들은 어떤 그 고정된 궁궐이나 그런 그 건축물이 거의 없어서 대부분 이동식 게르에서 다 생활하고 있는데, 이때 어그데이 칸은 이제 비로소 거대한 제국이 되었으므로 하나의 큰 궁궐을 이제 건립을 하게 됩니다. 그 자리가 바로 오늘 그 말씀드리는 하르호린 그 지역인데요. 가보면 상당히 넓습니다. 그 평야지가 어마어마해요. 그런데 지금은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왜냐면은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릴 건데, 그래서 그때 이제 하라호린의 그 궁궐은 지금 이제 사료가 별로 남아있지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몽골 사람들의 어떤 역사나 또 구전되는 그런 이야기나 통해 보면은 아주 화려하고 규모가 상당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사실은 세계의 중심이었으니까 정치, 문화, 경제, 그런 종교적인 문제도 그렇고요. 세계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상당히 화려하고 규모가 어마어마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몽골 사람들만 그 수도에 생활했던 게 아니고 전 세계의 다양한 인종들이 거기에 실크로드를 따라서 왔던 상인들, 또 종교인들, 또 지식인들 해서 하라오리에 많이 모여서 이제 생활을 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마르코 폴로 아시죠? 마르코 폴로도 당시에 여기 하라오린에 방문을 해서 한동안 머물렀던 그런 동방견문록에 보면은 그 자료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하라오름에 가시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아무 유적지가 없어요. 다 없어지고 그나마 조금씩 그 왕궁터가 얼마나 컸던가를 유추해 볼 수 있는 몇몇 주춧돌이라든가 그런 흔적만 남아 있는데요. 그 자리에 지금은 뭐가 있냐면요, 에르덴조 사원이라고 하는 몽골 최초의 라마 사원이 있습니다. 그 라마 사원도 사실은 그 이제 이쪽 건너편에 쭉 보면 이제 그 아주 넓은 평원에 사원이 있고 이쪽 건너편 높은 데서 보면은 조그맣게 보여요. 근데 이 라마 사원이 작은 게 아닙니다. 그 정사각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한쪽 그 담벼락의 거리가 400m예요. 400m, 400m. 즉 면적은 계산을 해보면 약 한 우리 한국 평수로 5만 평 정도 됩니다. 상당히 넓은 곳이에요. 그런데 워낙 이 주변의 그 땅이 워낙 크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요, 꼭 점 하나 지킨 것 같아요. 그만큼 광활한 지역이고, 그 광활한 지역에 그 당시에 전 세계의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도시를 형성했다고 상상을 해보면요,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고요. 또 특히 우리가 한번 이제 저는 가끔씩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그 당시에 그 하라오린에 모여 있었던 다양한 인종 사람들, 그럼 인종이 다양하면은 문화도 다양할 것이고 종교도 다양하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현 시대에서는 종교 갈등이 상당히 세계적인 어떤 국가 간의 문제가 되기도 하고 종교 자체의 문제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전쟁도 막 발생을 하고 서로 비극적인 현상들이 많이 벌어지는데, 그 당시 그 하라오름에서만큼은 종교적 갈등이 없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각 종파들이 모여가지고요, 그 서로 토론도 하고 그랬대요.
우리 기독교는 이러하고 불교는 이러하고 가톨릭은 이러하고 이슬람은 이러하고 우리는 이런 정신으로 이 종교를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있다. 니들은 그래서 서로 비방과 비판이 아니라 서로 좋은 것들을 모아가지고 거의 종교 통합이 이룰 정도로 그렇게 그 교류가 활발했다고 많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역사서에 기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에르덴조 사원, 이제 어쩌면 거의 그 지역에 남아있는 유일한 이제 유적지라고 할 수 있는 그 에르덴조 사원은 아까 말씀드렸죠. 1586년 몽골 최초로, 이제 시기적으로 보면요, 몽골에서는 최초로 건립이 된 몽골 라마 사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 보면은 이제 그 안에 탑들도 많이 있고 벽들도 돌 성벽이죠. 성벽으로 어떻게 보면 꼭 사원이라기보다도 하나의 작은 성과 같아요. 뭐 정문도 있고 그 자료들, 건축 자재들이 그럼 어디에서 왔을까? 그게 결국 그 당시에 있었던 궁궐의 잔해를 모아서 사원을 건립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쪽 면이 400m, 400m, 이 사방의 그 어쩌면 성벽이죠. 그 벽을 따라서 108개, 불교 108번뇌를 <laughs> 상징하는 듯한 108개의 사리탑이 쭉 둘러쳐 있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은 또 여러 개, 몇 개의 거대한 사리탑들이 있습니다. 그 몽골 말로는 그것을 파스타라고 하죠. 파스타. 그리고 이제 몽골은 우리 한국의 절 사원 형식하고는 좀 다른데, 그래도 거기 가면은 전각이 있고요. 중심, 뭐 어떻게 보면 대웅전과 같은 그런 전각이 있고, 그 전각은 세 군데로 나누어져 있는데, 그것은 부처님의 어린 시절, 그리고 청년 시절, 그리고 나중에 장년 시절, 그렇게 구분을 해서 모신 그런 전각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여러 뭐 다양한 사자상이라든가 여러 가지 또 조각상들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초창기에 이 에르덴조 사원에는 약 한 1,000명 정도의 승려들이 수도를 할 정도로 상당히 거대한 사원이었는데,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그 1회 방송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소련 시절, 공산주의 시절에는 종교를 부정하는 그런 그 제도였기 때문에 이곳도 결국 종교 탄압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1930년에서 40년으로 이어가는 그 시기에 종교 탄압이 가장 극심했던 그 시기에 거기에 거주했던 승려들이 대부분 쫓겨나거나 숙청을 당한 아픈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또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 에르덴조 사원의 이제 승려들이 또 특히나 이제 수도승들 같은 경우 젊은 승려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재밌는 게 이 에르덴조 사원에서 남쪽 산을 보면은 산세가 아주 좋은 산이 있는데 꼭 딱 정면으로 보이는 그곳에 이 산 계곡이 꼭 상당히 음기가 강한, 그래서 승려들이 수도를 하는데 상당히 방해가 되는 그런 그 풍수를 갖고 있는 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보면요, 남근석이 있습니다. 남근석. 그래서 몽골 이제 여성분들 중에서 좀 임신이 잘 안 되거나 또 빨리 아이를 갖고 싶은 분들은 그 남근석에 가서 막 기도를 하거나 또 그게 만지거나 하면은 효험이 좋다고 하는 그렇게 소문이 많이 나 있어. 그래서 가면은 손때가 막 묻어가지고 반질반질합니다. <laughs> 그런 재밌는 그 곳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몇 년 사이에 또 박물관이 새로 건립이 됐는데, 그 박물관은 이제 그 당시 그 지역에 그 발굴된 유물들, 유적들, 그런 것들이 이제 전시가 되어 있고요. 또 여기서 재밌는 게 있습니다. 몽골 그 당시에 이제 주거 형태지 않습니까? 게르같이 이동식 게르가 아니고 주거 형식의 이제 가옥들이 많다 보니까 그럼 난방은 어떻게 했을까? 거기 보면은 우리 한국, 참 한국 고유의 난방 형식인 온돌 형식, 온돌 형태의 그 가옥터들이 많이 발굴되어 나왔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은 역시 몽골과 한국의 과거의 역사에서는 많은 교류가 있지 않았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몽골에 이런 말이 있죠.
몽골의 역사는 바람에 새긴 역사다. 참 이게 저는 상당히 이게 의미가 있는 이야기라고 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즉 뭐냐면은 지금 몽골에 오면요, 우리가 다른 나라들에 가보면은 그 나라만의 독특한 유적지나 유물들이나 그런 볼거리들이 많잖아요. 근데 유독 몽골은 그게 부족해요. 유적이라는 개념이 상당히 빈약합니다. 그냥 몽골은 그런 유적의 흔적보다는, 유물의 흔적보다는 사람의 손을 거치지 않은 순수한 자연, 그리고 그 자연 속에서 살아가는 아직도 유목민의 그런 정신을 지키고 살아가는 몽골 사람들의 유목 문화, 그런 쪽으로 우리가 많이 체험을 하게 되는데 유물은 많이 부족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애초에 이 사람들은 이동하던 사람이다 보니까 유적지를 가질 필요가 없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하라오름 같이 거대한 궁궐을 축조를 했지만은 역사의 과정에서 그것들이 다 그냥 사라지게 된 거죠. 그렇다고 이 사람들이 그것을 보존하고자 원래 그런 어떤 그 고정된 자리에서 머물러 살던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유물에 대한 크게 보존의 필요성을 못 느꼈는지도 모르겠죠. 하지만 늘 마음속에는 이 사람들의, 몽골 사람들이 마음속에는 또 자기들의 역사가 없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몽골의 역사는 바람이 새긴 역사다. 참 의미 있는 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라오름을 방문하시면은 저는 꼭 어떤 볼거리나 그런 것들보다는 저는 한 가지 제안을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딱 그 어느 그 하라오름이 보이는 언덕에 서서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13세기, 지금부터 800년 전에, 야, 이 엄청난, 평원에 지어졌던 거대한 도시, 그 궁궐, 그리고 거기에 모여 살았던 사람들, 그리고 오고 가는 그 무역 상인들, 실크로드를 따라서 동서양의 문화가 교류하는 그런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은 하라오름을 여행하시는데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하는 걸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편은 또 어디로 갈지 궁금하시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 편을 기대하시고 그럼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